안녕하세요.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지자체별로 임야의 평균 경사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산지관리법에는 이십오 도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별 조례에 따르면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조례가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그 조례에 따라서 이 발, 개발행위를 할 수 있는 경사도, 평균 경사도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주택을 지을 때나 아니면 뭐 창고, 개간 등을 할 경우에도 규제를 받습니다. 이게 다른 거가 뭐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주로 평균 경사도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어떤 지역은 같은 경사도라도 어떤 지역은 인허가에 문제가 없고 어떤 지역은 허가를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평균 경사도가 십구 도다. 그런데 이십오 도까지 허가를 내주는 지자체가 있고 십팔 도 또는 십오 도 이렇게 규정을 하는 지자체가 있기 때문에 상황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허가가 나고 안 나고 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보실 필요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어느 지역에 관심이 있으면 그 지역 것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사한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기준입니다. 제가 옮겼으면서 혹시 오타가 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두 번을 검토해 봤는데 제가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있으면 넓은 마음으로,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면 경상북도를 보겠습니다. 경주시, 일반적으로 이십오 도가 산지관리법에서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십오 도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십오 도가 아닌 것들에 대해서 한번 보면 경주, 경상북도 경주시는 이십 도 미만입니다. 그러면 이십오 도가 아니고 이십 도라는 얘기입니다. 이십 도 넘어가면 허가를 안 내주겠다는 말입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십오 도 쭉 나오고, 뭐 이렇게 구미시 같은 경우는 경사도에 대해서 체크한 바가 없습니다. 이거는 산지관리법을 인용하면 됩니다. 어차피 임야 산지 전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산지관리법에서 이십오 도를 따라가면 될 겁니다. 특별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안동시, 영덕군 또 다르죠. 안동시는 삼십 도, 삼십 도면 정말 세거든요, 경사가. 네. 근데 안동시는 삼십 도고, 삼십 도 또 있던데, 예, 울릉군, 울릉군 삼십 도고요. 의성군도 삼십 도고.
영덕군하고 청송군은 십팔 도네요. 십팔 도, 이십 도입니다. 네, 이 경사도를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상남도는 산지관리법을 따라가는 시군이 별로 없습니다. 다 십팔 도, 거제시 이십 도, 거창 십팔, 고성군이 이십 도, 김해시 같은 경우는 십일 도입니다. 십일 도. 십일 도면 우리가 십일 도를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십 도 같은 경우 십 도가 있을 거예요. 십 도를 제가 봤거든요. 예, 군포시 같은 경우 십 도인데 이 십 도는 우리 보통 뭐 고가도로, 고가도로로 올라가는, 육교로 올라가는 차가 주행하다 보면 국도에서 좀 급하다 싶으면 그게 십 도입니다. 그 정도 경사가 십 도이기 때문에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임야, 임야가 십 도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경우는, 이렇게 경사도가 낮은 경우는 많지, 정말 없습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김해시 같은 경우는 아마도 여기는 평지가 많을 겁니다. 그럼 거꾸로 평지가 많기 때문에 굳이 임야를 산지 전용하지 않아도 충분할 거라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놨을 겁니다. 사천시가 십팔 도고요. 양산이 이십일 도고, 산청 같은 경우는 산이 많거든요. 함양, 산청은 산이 많은데, 네, 산청은 이십오 도고 함양은 이십 도네요. 이걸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경기도 같은, 경기도 같은 경우는 많이 규제를 합니다. 십오 도, 십오 도. 네, 약하게 규제하죠. 십일 도, 십 도, 네, 군포시 십 도, 김해시 십일 도. 이런 경우는 임야에서 거의 산지 전용을 할 만한 임야가 별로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십칠 도도 있고요, 십팔 도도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제 강릉시 같은 경우는 도시 지역은 이십 도 미만이고 또 비도시 지역은 이십오 도 미만입니다. 이게 이제 그 지역, 지역에 따라서 달리 적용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시 지자체에서 결정한 거기 때문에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도시 지역하고 이제 도시 외 지역하고 이렇게 구분해 놓은 데가 종종 있습니다. 꼭 뭐 강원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있습니다. 인제군 같은 경우는 이십 도인데요. 뭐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인제면 산이 겁나 많을 텐데, 정말 많을 텐데 이십 도면은 글쎄요, 뭐 산지 전용 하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네, 경기도하고 강원도, 경상남북도가 있고요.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도를 볼까요?
제천시 삼십육 도, 최대 경사가 삼십육 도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삼, 평균 경사가 삼십육 도가 아니고 최대 경사가 삼십육 도니까 삼십육 도 이상, 이상 되는 부분은 무조건 사업지에서 제외를 해야 됩니다. 평균 경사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니까 이십오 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최대 경사 제한을 둔 겁니다. 이건 네. 증평군하고 두, 두 군데는 최대 경사를 뒀습니다. 그리고 충청남도는 계룡시가 이십 도, 논산시가 이십 도, 부여군도 이십 도. 아마 충청남도는 평야지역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산시도 이십 도, 없는 곳은 예산군이나 천안시 없는 곳은 이십오 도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청양군, 청양군은 제가 알기로 칠갑산 노래 때문에 그런지 경사가 셀 것 같은데 이십 도네요. 네, 홍성도 이십 도고요. 전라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곡창지대가 많죠. 그러면 경사도가 좀 낮을 겁니다. 네, 이십 도. 무주, 무주, 진안, 장수 이쪽은, 무진장 쪽은 경사가 셀 것 같은데 무주는 이십 도네요. 네, 장수군도 이십 도고 진안군이 이십오 도입니다. 나머지는 이 그 경사도를 쭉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전라남도도 이십 도가 많네요. 생각보다. 네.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이십오 도를 유지한 곳도 있지만 그 밑에 지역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도까지 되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아까 경상남도 북도, 네, 북도에서 몇 군데 봤고 경상북도에서 몇 군데 봤고 나머지는 잘 안 보입니다. 십 도인데도 많이 있고요. 이런 것을 평균 경사도를 잘 체크해 보시고, 네, 무슨 사업을 계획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대체로 이 사-, 평균 경사도를 지자체에서 조례를 규정할 때 산이 많은 곳은 경사도를 조금 봐주는 것 같고요. 평야지대가 많은 곳은 경사도를 규제를 심하게 해서 산을 굳이 건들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수도권하고 수도권 쪽, 뭐 경기도 이쪽, 네, 이쪽도 최대한 개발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자체별 평균 경사도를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